오, 뭐야? 어우, 씨. 야, 리신이라 살았다. 어? 미친놈인가, 이거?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어이, 저거 완전 뒤가 없는 놈이네, 저거? 가볼까? 갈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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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그렇게 물리면. 가자!
가엔나 키리비.
야, 이거 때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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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야. 이득 아니냐? 이 정도면? <laughs> 아닌가? 아니, 말고. 갈게, 갈게, 갈게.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야, 죽여, 이거. 죽여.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야. 야, 얘들아. 아이씨, 비에고 온다. 야, 이거 조져. 야, 이거 조지자. 조지자. 아우, 좋아, 좋아.
집중하세요.
어? 야, 살려줘.
흔들리지 말아요.
우후! 나이스야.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잠깐만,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이건 몰랐지. <laughs> Top 가줄게, 가줄게. 간다, 간다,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laughs> 솔킬이네. 야, 이거 조져. 오케이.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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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주고. 아하, 음파.
평화가 함께하시길.
개쩌는디?
한 번뿐이요. 치를 것이.
갈게, 갈게, 갈게. 유후! 용가, 용가, 용가. 어?
아우, 개쎄. 아니, 비에고 왜 이래, 챔프가. 아니, 뭐 이렇게 세? 넌 또 뭐해? 아니, 어? 이걸 산다고? 자, 와, 진짜. <laughs> 게임 신기하네.
내 균형을 무너뜨리다니.
아, 꺼져, 꺼져.
흔들리지 말아요.
이러면 이제 용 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집중하세요.
오케이.
흔들리지 말아요.
뭐. 뭐야, 얘. 야, 잠만. 야, 이거 좀 이상하다? 야, 야, 야. 오! 야, 이거, 씨. 와. 야, 이거 한 번에 못 잡았으면 진짜 우리 다 좆될 뻔했네. 와, 씨. 아찔하다.
여기까지요.
뭐야, 얘.
가엔나 키리비.
죽여! 나이스. 아, 이 미니언 좀 끌고 가자, 얘들아. 아, 정말. 이런 자비를 내가 해야겠니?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 뭐야, 쟤들 뒤지는데? 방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끝내자, 끝내자.
실력 없는 자신을
서렌 쳐, 서렌 쳐. 아, 궁풀 한번 해볼까?
라스리안 온비.
할 줄 모르는데? 아니, 궁풀 할라 했는데. 우후! 끝내자.
흔들리지 말아요. 말아요.
<laughs> 아니.